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 FC 감독 정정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변화죠. 변화. 변화 플러스 간절함. 기존에 있는 선수들. 항상 저도 이제 대표팀에 있을 때 선수한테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나쁜 습관을 빨리 바꿔야 된다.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. 그게 변화의 이제 첫 번째일 것 같고, 경기장에서 우리는 이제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게 첫 번째인데, 그러기 위해서 운동장에서 할 수 있는 변화와 간절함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도록 하라고 오늘 첫 훈련에 이야기를 했습니다. 맞지 않는 옷을 선수들한테 입히게 되면 맞지도 않을 뿐더러 선수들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지도자도 스트레스를 받아요. 그럼 눈높이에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선수를 먼저 파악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전략적인 전술을 짜는 게 맞다. 아직까지 어떻게 구상은 돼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게 과연 선수들하고 맞는지도 찾아봐야 되고, 그런 거를 준비할 시간이 1, 2월 달 동계훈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이제 너무 급하게 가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밟아 올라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할 테니까 우리 축구 팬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고, 또 같이 경기장에서 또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대치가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그만큼 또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부담감이 있지만 당연히 지도자로서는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잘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새로운 도전이고 또한 저도 설레임 부분들이 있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장담 못하지만 제가 월드컵 준비할 때처럼 그런 마음으로 동계훈련 1, 2월 달 8주간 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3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선보이게 되는데, 하여튼 우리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선수단이 잘 준비를 해서 우리 서울 이랜드 FC 축구 팬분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